네, 안녕하세요. 한스 수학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신사고 수학 이 교과서 백삼십일 쪽의 중단원, 네, 십육 번 문제, 발전 문제거든요. 십육 번부터 문제풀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프라임엑스가 다음과 같이 나와 있고, 자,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에프엑스라고 하는 녀석은 <clears throat> 미분하면 에프프라임엑스니까 반대로 얘를 적분하면 에프엑스라고 할 수 있으니까 적분을 해봅시다. 그러면은 엑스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, 그 다음에 적분상수 c가 나오겠죠. 요렇게 됩니다. 그때 요 에프엑스가 누구로 나누어 떨어졌을 적에 바로 요 녀석으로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말입니다. 그 말인즉슨 다시 말을 해서, 자, 에프엑스란 녀석이 무엇으로 나누었을 적에, 요 녀석으로 나누었을 적에, 잠깐만요. 너무, 자, 에프엑스라고 하는 녀석이 누구로 나누었을 적에 요 녀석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으로 나누었을 적에 몫이 큐엑스고요. 그때 나머지가 영이라고 했으니까 요 녀석 검산식을 다시 적으면은 다시 에프엑스는 얼마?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 곱하기 큐엑스 더하기 영인데 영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요 녀석을 다시 인수분해 보면은 엑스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고, 양변에다가 얼마를 x 대신에 삼을 집어넣으면은 x 대신에 삼을 집어넣으면 에프 삼은 영 곱하기 뿅이니까 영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x 대신에 일을 집어넣으면은 에프 일은 영 곱하기 뿅이니까 얘도 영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이해됩니까? 음. 그래서 지금 변수가 A랑 C 두 개 나와 있고 식이 두 개 나와 있으니까 A랑 C 값 구하는 거 되게 쉽겠죠. 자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구를요? 자, 여기 이제 파란색으로 표기할게요. 요 녀석을 이용해서 여기 에프엑스에다가 삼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된다? 삼을 집어넣으면은 구, 삼, 이십칠, 이십칠 더하기 구 더하기 삼 에이 플러스 C 이꼬르 영이고요. 그 다음에 일을 집어넣으면은, 자, 얘 x 대신에 일을 집어넣으면은 일 더하기 일 더하기 a, 즉 이 더하기 a 더하기 c는 영이다. 식 두 개 나오고요. 방정식 두 개니까, 아, <laughs> 말을 좀 했다. 미지수 두 개 있고 방정식 두 개니까 변수 a와 c 값 구하는 거는 굉장히 쉽겠죠. 위에 파란색 정리하면은 삼 에이 플러스 c는, 자, 여기다가 적을게요. 삼 에이 플러스 c는 얼마다? 어, 삼십육. 우변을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십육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빨간색 요 녀석 이제 정리를 하면은 A 플러스 C가 얼마다? 마이너스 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위에서 아래의 것을 뺍시다. 빼면은 이제 어떻게 되느냐? 빼면은 삼 에이에다가 빼기 A 하면은 이 에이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십사가 된 걸 볼 수 있죠. 그래서 A는 얼마다? 마이너스 십칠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. A가 마이너스 십칠이니까 마이너스 십칠에다가 얼마를 더해야 마이너스 이가 된다? 마이너스, 아, 어, 플러스 십오죠. 맞죠? 그래서 C는 얼마다? 십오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고로 여기에다가 이제 A 값 마이너스 십칠을 집어넣고 C에다가 십오를 집어넣으면은, 자, 지우고 A 대신에 C 대신에 얼마를, A 대신에 마이너스 십칠을 집어넣고 C 대신에 플러스 십오를 집어넣으면 에프엑스가 나왔고, 에프 마이너스 일은 요 위에 있는 준식에다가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은 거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플러스 십칠 플러스 십오니까 산수를 하면은 날라가고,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더하면은 삼십이, 어, 잠시만, 나 바보 된 것 같아. 삼십이 맞죠? 그래서 십육 번의 정답은 삼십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따라옵니까? 네, 따라와야 됩니다. 자, 이어서 십칠 번 문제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함수 에프엑스 십칠 번입니다. 함수 에프엑스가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로 이렇게 정의되어 있고, 그때 다음에 세 개가 같다라고 했을 적에 이때 에프원의 값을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라고 했습니다. 자, 까똑. 네. 그래서 자, 다음에 등식을 만족할 때 이때 에프원의 값을 구하여라. 자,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정적분의 성질, 다음과 같은 성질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, A에서 B, 그 다음에 F, X, D, X라고 하는 요 녀석은 integral A, 그 다음에 더하기 integral, 그 다음에 B 요렇게 적고, 요 가운데 여기 C, C 이렇게 해서 에프엑스, 디엑스, 여기도 에프엑스, 디엑스 요렇게 적을 수 있다라는 거, 이렇게 찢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죠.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일에서 영, 그 다음에 영에서 일, 이 녀석을 지금 나와 있는 요 빨간 녀석을 다음과 같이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영, 그 다음에 에프엑스 디엑스 더하기 integral, 자, c 대신에 영을 집어넣은 거예요. 그 다음에 영에서 일, 그 다음에 에프엑스 디엑스 이렇게 두 개로 찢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. 근데 이 녀석이 누구랑 같다? 요 두 가지만 우선 보도록 할게요. 요 녀석이랑 같다라고 했으니까 요거 적고 dx 이렇게 하면은 이 좌변과 우변에 똑같은 녀석, 즉 얘랑 얘랑 같잖아요. 맞죠? 그렇기 때문에 요 빨간 녀석, 요 녀석, 즉 integral 영에서 일까지의 에프엑스 디엑스가 얼마라고 말할 수 있다? 영이라고 말할 수 있다. 즉 얘가 영이니까 얘도 그럼 영이겠고 얘도 얼마다? 영이다 라고 말할 수 있죠. 네, 이해됩니까? 음.
자, 요 사실까지 했으면 이제 게임 끝났습니다. 이거 지우고 다시 돌아올게요. 자, 지우고 다시 돌아왔습니다. 즉, 요 보라돌이와 그 다음에 요 파랑돌이, 요 두 가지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볼 건데, 보라돌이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fx 대신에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요 녀석을 적분한 값이 얼마다? 영이다 라는 식이 하나 만들어질 것이고, 그 다음에 파란색 integral 영에서 일까지의 자, fx dx 요 녀석도 얼마다? 영이다. 그럼 식이 두 개가 나올 거고, 변수, 아, fx가 아니라 fx가 얼마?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요 녀석이죠. dx equal 영. 이렇게 식이 두 개가 나오고 변수가 a, b 두 개니까 네, 변수 미지수값 구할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이거 보라돌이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라돌이 정리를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? 삼분의 일 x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a x제곱 플러스 bx 요 녀석 어디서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equal 영이다. 고로 영 집어넣으면 다 영이고요. 그 다음에 빼기 하고 괄호하고 영 빼기 괄호하고 그 다음 마이너스 일 집어넣은 값 얼마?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a 마이너스 b 요렇게 되겠죠. 그래서 요 녀석 다시 정리를 하면 는 영이니까 요 녀석 정리를 하면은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a 플러스 b가 얼마다? 영이다 라는 요 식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b도 해보면은 자, 삼분의 일 왼쪽이랑 똑같이 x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ax 제곱 플러스 bx 어디서 어디까지? 영에서 일까지, 영에서 일까지 equal 영. 일을 집어넣으면은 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a 더하기 b 빼기 영이니까 생략하고 는 영 이렇게 말할 수 있죠. 그래서 식이 두 개고요. 변수 a랑 b 값 구하는 건 엄청 쉽겠죠. 자, 윗부분 살짝 지우고요. 자, 요 두 개씩 한번 다시 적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보라돌이부터 적었습니다. 얼마? 마이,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a 플러스 b equal 영이고, 그 다음에 또 오른쪽 밑에 있는 파란색 적으면은 어떻게 되느냐? 삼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a 플러스 b equal 영이니까 요 두 녀석을 어떻게 하자? 더하자. 더하면은 이분의 a랑 요거 보라돌이 이거 날라가겠죠? 날라가고 삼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은 삼분의 이가 될 것이고 더하기 이비 equal 영이니까 이비는 얼마다? 마이너스 삼분의 이니까 b는 얼마다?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다 라고 말할 수 있죠. 이해됩니까? 그래서 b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이 녀석 이 녀석 없어질 것이고, 그래서 a는 얼마다? a는 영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
따라서 a의 값과 b의 값을 원래 주어지는 요 에프엑스에다가 대입을 하면은 에프엑스는 어떻게 된다? 에프엑스는 x제곱, 그 다음에 a 대신에 영 넣으면 이 항이 없어질 것이고 b 대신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에프엑스가 되고, 구하고자 하는 에프원의 값은 x 대신에 일을 집어넣은 값 일 빼기 삼분의 일이니까 이 녀석은 삼분의 이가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 이렇게 네, 구하는 방법이 있고요. 또 하나, 또 다른 방법이 하나 더 있는데 잠시만 지우고 다시 돌아올게요. 자, 또 다른 방법은 진짜 간단해요. 어떤 방법이냐면은 그냥, 그냥 여기 있는 요 에프엑스를요, 여기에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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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어넣읍시다. 그렇게 집어넣고, 네, 좌변 전개하고 우, 이거 전개하고 요거 전개해서 연립 방정식을 풀면은 A와 B 값이 나옵니다. 그렇게 푸는 방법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뭐, 어, 이런 방법도 있고 저런 방법도 있으니까, 어, 두 개 다 시도해 보길 바라고, 뭐 저보고 하라고요? 어, 혼자 모노드라마를 찍고 있네. 자, 한번 선생님 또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 녀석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면은, 자, 해보도록 할게요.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이 녀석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녀석 정리하면은, 자, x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그 다음에 dx. 자, 일전에 바로 앞, 앞, 앞 시간에, 어, 지난 시간에 배웠다시피 이제 우함수, 기함수를 통해서 이제 소거할 수 있는 건 소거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니까, 자, 기함수 같은 경우에는 제로가 된다라는 사실. 그래서 우함수 있는 녀석의 값만 가지고서 얘는 이 곱하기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해서 얘는 x제곱 플러스 b 요렇게 생각을 하는 게 더 빠르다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얘는 다시 이, 그 다음에 삼분의 일 x 세제곱 플러스 bx 이렇게 해서 영에서 일까지 해서 계산을 하면은 얘는 이 곱하기 얼마? 삼분의 일 더하기 b이므로 얘는 다시 말해서 삼분의 이 더하기 이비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이 녀석 정리, 전개를 하니까 삼분의 이 더하기 이비가 된다라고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. 첫 번째 거 완성되었고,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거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지우고, 자, 두 번째 거, 두 번째 거를 해보면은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의 자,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dx 요 녀석은 다시 대괄호 하고 삼분의 일 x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a, 이분의 일 하지 말고 이분의 ax 제곱 플러스 bx 하고 마이너스 일에서 영, 그래서 영 집어넣으면 제로고요. 거기에다가 얼마? 영 빼기 하고 이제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a 마이너스 b 요렇게 되죠. 그래서 이 녀석은 다시 플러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a 플러스 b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고로 요 녀석 지우고 누구를요? 요 녀석을 집어넣으면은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a 플러스 b 이렇게 된다라고 말할 수 있죠. 자, 마지막으로 어, 요 밑, 제일 오른쪽에 있는 요 녀석, 어, 무슨 색으로 할까? 보라돌이로 할까? 이 녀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위에다 할게요. integral 영에서 일까지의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dx 요 녀석 하면은, 자, 여기다 하겠습니다. 삼분의 일 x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ax 제곱 플러스 bx 대괄호 닫고 영에서 일이니까 일을 집어넣으면은 삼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a 플러스 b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여기다가 얼마? 삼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a 플러스 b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. 네, 그래서, 그래서 나와 있는 요 세 개의 값이 같다라는 것이니까 요 두 가지를 통해서 이거 두 개가 같다라고 합시다. 같다라고 하면은, 자, 위에 있는 거 b, 오른쪽에 있는 거 b니까 올라가고 요 마이너스 이분의 a를 밑으로 보내면은 얼마가 됩니까? 이분의 a 더하기 이분의 a니까 a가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요, 아, 이 녀석도 날라가니까 얼마다? a는 영이라는 사실을 쉽게 알 수가 있죠. 이게 무슨 말인지 못하는 친구들 가로로 다시 적어 볼게요. 가로로 다시 적으면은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a 플러스 b가 이거 파란색이 밑에 이거 보라돌이 얼마? 삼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a 플러스 b와 같다라고 했는데 이때 같고 같으니까 음, 요 녀석을 우변으로 이항을 하면은 좌변은 영이 될 것이고 우변은 이분의 이에이니까 a는 얼마이다? 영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. 맞죠? a가 영이니까 대입을 해서 어떻게? 위에 있는 식이나 아래에 있는 식 아무 때나 대입을 해도 됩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 대입을 하면은 어떻게 되는가? 삼분의 일 a가 영이니까 그냥 플러스 b가 될 것이죠. 근데 요 녀석과 요 녀석도 같다라고 했으니까 요 녀석은 얼마다? 삼분의 이 플러스 이비이므로 b는 얼마다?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자, 아까 전에 풀이랑 똑같이 나왔죠? a도 영, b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. 그 다음에 여기다 대입해갖고 일을 집어넣으면은 어, 똑같은 답이 나옵니다. 그래서 같은 문제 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풀이를 할 수 있다는 사실도 네, 알아두길 바라고, 네, 어떤 방법이든 여러분이 편한 방법으로 풀면은 네, 감점 요인은 없습니다. 이렇게 풀어도 되고 아까 전처럼 풀어도 됩니다. 네, 수고하셨고요. 다음 시간에 이어서 십팔 번 문제 나가도록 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